안녕하세요. 프즈입니다. 노션 함수 수식, 중첩 비교, 값 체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수식을 입력할 수 있는 속성을 추가를 해볼게요. Empty 함수를 이용해서 값이 비어 있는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em까지만 치면 empty 함수를 찾을 수 있고 클릭하면 함수가 완성되고 다시 클릭한 다음에 속성에서 속성 이름을 클릭하고요. 그 다음에 괄호로 닫아주면 이게 참이면 체크되어 있고 거짓이면 체크가 안 돼 있는 걸로 나와요. 이걸 체크박스 대신에 내가 원하는 문구로 수정을 해보겠습니다. 물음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참이면 5를 입력하겠습니다. 컬런 땡땡을 입력하고 빈값 아님 이라고 할게요. 양 옆에는 쌍따옴표가 있어요. 그러면 값이 비어있으면 5 아니면 빈값 아님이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조건을 추가하고 싶어요. 그러면 중첩해서 하면 되는데 그럼 헷갈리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헷갈리지 않게 하나 더 만들어서 해볼게요. 그러면 AA인지 체크하는 거를 한 번 더 해볼게요. 수식을 만들어서 이름을 일단 클릭하고요. 속성 목록에서 이름을 클릭하고 예시 부분에 있는 것처럼 는 두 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쌍따옴표를 연 다음에 AA인지 체크를 하겠습니다. 그럼 뒤에 보면 AA면 체크가 돼 있고 아니면 체크가 안 돼 있죠. 여기서 다시 수식을 확장을 해볼게요. 물음표를 넣고 쌍따옴표를 한 다음에 이건 AA, 그 다음에 콜론으로 구분을 하는 거예요. 잘못 썼는데 AA가 아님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틀린 거를 발견하고 네, 땡땡 콜론으로 바꿔주면은 이제 체크박스 대신에 이건 AA, AA가 아님이라고 나뉘었어요. 이거를 이제 빈값 체크한 함수하고 AA 체크했던 그 수식하고 이게 합쳐 볼게요. 자, 일단은 빈값 체크했던 수식을 복제를 하겠습니다. 복제를 해서 거기에는 이제 최종된 내용이 있도록 할게요. 그래서 최종 함수라고 하고요. 거기에는 지금 빈값 체크했던 함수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AA 체크했던 함수 내용을 그대로 컨트롤 C 해서 복사한 다음에 최종 함수 부분으로 이동을 해서요. 반값 아님을 선택하고 지우고 붙여넣기 하면 반값 아님 대신에 아까 그 수식이 되는 거죠. 그럼 지금 빈칸이면 O라고 나오고 AA면 이건 AA라고 나오고 있어요. 자, 그럼 하나 더 해볼게요. BB를 체크하기 위해서 수식을 하나 더 만들어 주고요. BB 체크하는 걸로 해서 수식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AA 체크했던 거랑 비슷하게 나오겠네요. 그럼 그거를 그냥 그대로 사용해도 될 것 같기는 한데 한번 BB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똑같이 이름 속성을 선택하고 는 두 개 쌍따옴표로 열고 BB인지 체크를 해볼게요. 역시 뒤에는 BB이면 체크가 돼 있고 아니면 체크박스가 해제돼 있죠. 물음표로 더 해볼게요. 그 다음에 쌍따옴표 하고 이건 BB라고 타이핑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콜론 한 다음에 이건 BB가 아니죠. BB가 아님 쌍따옴표. 네, 이렇게 하면 이제 BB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다르게 나오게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수식의 내용을 모두 복사해서 컨트롤 C 해서 최종 함수에 가서 AA가 아닌 부분을 드래그 한 다음에 컨트롤 V로 붙여넣겠습니다. 드래그해서 컨트롤 V 하고 완료 하면 빈 값도 체크하고 AA 체크해서 이건 AA, BB 체크해서 이건 BB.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경우가 있겠죠. 지금 CC를 입력했는데 그럼 BB가 아님으로 나오는데 사실은 이게 공백도 아니고 AA도 아니고 BB도 아닌 경우인 거죠. 이렇게 함수를 중첩해서 할 때 좀 헷갈리는데 헷갈리는 경우에는 이렇게 만들어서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요 빈값 체크, AA 인지 체크, BB 체크 부분은 삭제해 버리시면 되죠. 그거는 우리가 연습하려고 한 거니까. 이런 중첩 함수를 저는 날짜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프로젝트 현황, 데드라인 설정할 때도 보면 비슷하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날짜 부분에서도 수식을 이용해서 데드라인을 설정했는지, 원래 이제 뭐 프로젝트가 데드라인 설정하는 게 중요하니까, 그러면 empty에서 데드라인이 있는지 체크를 하고 물음표 또 해야 되는데 체크박스를 확인한 다음에 물음표 해서 데드라인 입력 필요, 설정 필요 이렇게 하고 이 물음표가 아니죠? 콜론 한 다음에 값이 있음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단계 단계별로 체크하면서 하면 좋아요. 한 번에 다 입력하려고 하면 오류가 나면 어디서 오류 났는지 헷갈리거든요.
그래, 더 임시로 또 수식을 작성해서 이게 지연인지 진행 중인지를 또 체크를 해볼게요. 그러면 지금 데드라인이 있는데 현재 날짜 now 해서 데드라인보다 작은지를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그거가 체크가 돼가지고 체크박스로 나오죠. 다시 클릭해서 이걸 확장해 볼게요. 물음표 누르고 이게 작으면 진행 중이죠. 그 다음에 now가 데드라인을 넘어서면 지연 중이겠죠. 네, 이렇게 메모할 수 있어요. 쌍따옴표 해가지고 완료. 이제 여기다가 사실 더 한다면 뭐 이모티콘, 아이콘 같은 것도 넣어서 해볼 수 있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문자로만 해보겠습니다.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요. 임시로 수식 만든 거를 아까 그 값이 있는지 없는지 체크하는 부분에서 값 있음 부분에다가 드래그 한 다음에 붙여넣기 하면 네, 조건이 여러 개 있는 걸 할 수 있죠. 그러면 네, 지연인지 진행 중인지 사실 여기 더 확장할 수 있겠죠. 이제 체크박스 넣어서 완료인지 아닌지도 할 수 있을 텐데 여기까지 하면 어느 정도 이해하셨을 것 같아요. 아, 생각해보니까 영상을 나중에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언제인지 제가 수식으로 now를 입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now가 나 그냥 now 가로 열고 닫고를 하면 현재 날짜가 나오는데 지금 영상 찍는 시점이 1월 29일입니다. 그래서 1월 29일보다 이상인지 아닌지를 체크해서 지연 진행 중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네, 이거 세월이 가면 둘 다 지연이 되겠죠? 여기까지 푸즈였습니다.